난 탁주.
난 쪼꼬.
어, 쪼꼬야, 나 카우보이가 됐어.
나도 카우보이가 됐어.
우와. 어, 나는 여기 있고요. 쪼꼬는 어딨지?
나는 어느 집 안에 있어.
오케이, 쪼꼬를 찾아볼까요? 우리 카이, 어, 저기 있다, 쪼꼬. 쪼꼬야, 나 아래 있어.
어, 오빠 저기 있다. 어!
아이고, 아이고, 공격당했다. 얘 뭐야? 얘 좀비 아니야, 좀비?
오빠, 좀비인가 봐.
좀비가, 어, 좀비 쓰러뜨렸다. 내가 좀비 쓰러뜨렸어.
그래?
오케이, 어이구, 좀비들이 잔뜩 있는데.
조심해야 돼. 어?
어이구, 나 여기 떨어져 버렸는데 어떻게 올라가지? 저기 올라갈 수 있다. 좋아요, 이쪽으로 올라갑시다. 올라왔습니다.
잠깐만.
카우보이랑 좀비랑 대결하는 건가 봐. 좋아.
받아라, 받아라!
탁! 탁 카우보이가 좀비들을 소탕하겠다.
받아! 어, 받아라, 받아라, 받아라!
탁주가 갑니다. 여기 좀비가, 좀비가 하나 있는데, 아이고!
으, 안 돼!
어, 한 대 맞으면 바로 쓰러지네. 오, 좀비야, 좀비.
좀비가.
쪼꼬야, 탁주가 갑니다.
어, 오빠 여기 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쪼꼬는 어딨죠?
오빠 뒤에 있었어요.
아, 여기 쪼꼬구나.
잡아!
저기 좀비 있다.
받아라, 받아라, 받아!
좋다. 어, 내가 쓰러뜨렸어.
좋아, 좋아, 좋아.
좋다. 아싸.
굿!
두 명 쓰러뜨렸고요.
어, 좋아.
좀비 둘을 쓰러뜨렸고 셋을 쓰러뜨렸다.
우와, 엄청나다, 오빠.
아하. 넷을 쓰러뜨렸다. 탁, 탁 카우보이는 네 명의 좀비를 연달아 쓰러뜨렸다. 좋아요. 백발백중 다섯 명 쓰러뜨렸어요.
좋아.
엄청나지? 우리 팀이 지고 있네. 역전해야겠다.
받아라! 받아라!
여섯 명 쓰러뜨렸고요. 아이고.
받아라, 받아라, 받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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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일곱 명 쓰러뜨렸고요. 여덟 명 쓰러뜨렸고요. 아홉 명 쓰러뜨렸고요.
이거. 어? 오빠 엄청 잘하잖아?
열 명 쓰러뜨렸습니다.
좋아.
많이 따라가고 있죠? 탁주가 잘 해볼게요. 오케이, 열한 명째 쓰러뜨렸고요. 열두 명째. 어, 어, 어. 열두 명째예요, 아직. 열두 명. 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안 돼! 또 맞았다.
오케이, 열세 명째 쓰러뜨렸고요. 탁주가 열세 명 쓰러뜨렸어.
오빠, 어, 우와! 뭐야? 나오자마자 쓰러졌잖아.
열네 명 쓰러뜨렸고, 열다섯 명 쓰러뜨렸고요.
오빠 엄청 잘하잖아.
내가 열다섯 명 쓰러뜨렸어.
<gasps>
총 열여섯 명. 탁주가 총 열여섯 명을 쓰러뜨렸습니다.
오빠, 오빠처럼 잘하는 애가 하나 있어.
열일곱 명. <laughs> 탁주 열일곱 명째 어딨다고?
오빠처럼 잘하는 애가 저쪽 팀에도 한 명 있어.
오케이, 열여덟 명 쓰러뜨렸고요. 많이 따라왔어, 점수. 좋아, 또 쓰러뜨렸다.
헉, 엄청나다.
우리 팀이 이길 것이다. 물 안에 좀비가 있는 것 같았는데?
어, 아이고, 나 드디어 쓰러졌다. 여기 물 안에 숨어왔어. 물 안에 숨어온 좀비한테 쓰러져 버렸네.
헛! 어, 나, 나, 나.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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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디야? 일단 여기가 어딘지 파악을 하고 싸웁시다.
안 돼!
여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쓰러뜨렸고요.
오빠 엄청 잘해.
탁주가 스무 명째 쓰러뜨렸어요. 오, 저기 양쪽에서 오는데요.
헛, 헛! 헛, 헛, 헛! 안 돼!
오케이. 스물한 명째. 쪼꼬야, 살아야 돼.
어, 알겠어.
내가 아무리 많이 잡아도 우리 편이 공격을 당하면 질 수밖에 없다고.
지금 좀비가 엄청 많은 것 같은데.
좀비가, 아이고, 너 어딨어? 아, 또 물속에.
아,
<laughs> 물속에 숨어가지고 공격하는 좀비들이 있잖아.
이럴 수가.
그러면 내가 당해내기가 힘든데.
아, 어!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저쪽에, 오, 여기 되게 많다. 저쪽에, 아이고, 아이고, 물에 빠졌다. 안 돼! 빠져버렸어. 탁주가 물에 빠졌습니다. 어떻게 올라가죠?
잘 올라와야 되는데.
이쪽으로. 여기서 이 단 점프! 오케이! 점프로. 오케이! 또 잡았고요. 내가 이십이 명 잡았는데 우리 팀이 너무 많이 잡혔네?
좋아. 좋아, 좋아. 어, 오빠 저기 있다.
탁주는 여기 있습니다.
쪼꼬는 오빠 봤어, 방금.
오케이! 또 잡았어. 내가 스물세 명. 어, 물속에서, 물속에서.
어, 여기 한 마리 지나가는 것 같은데?
오케이! 또 잡았고요. 스물네 명 잡았다. 여기 또 올라가야지. 아니, 아니. 여기서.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쪽에!
오케이.
지붕 위에 있다!
또 잡았다. 스물다섯 명 잡았다.
오, 엄청나다.
쪼꼬야, 내가 스물다섯 명 잡아서
오, 여기 저기다! 집했다! 됐다! 잡았다!
꽤 따라왔는데, 아, 안 돼!
쪼꼬도 한 마리 잡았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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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여기 나왔다! 여기 나왔다!
물속에 있는 애들한테 자꾸.
아싸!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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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쪼꼬야, 잘해봐.
오, 오, 쪼꼬.
이제 우리 조금만 있으면, 아이고, 뭐야? 안 돼! <laughs> 쪼꼬 등, 탁주 등장하자마자 쓰러졌어.
어?
이번에는 안 쓰러지고 잘해야지. 오, 이거 봐. 등장할 때가 제일 위험한 것 같아. 등장할 때 나를 노리는 친구들이 이렇게 있단 말이죠. 좋아요. 갑니다. 여기서, 어, 여기 치아가, 치아가 안 좋네요.
안 돼! 아, 오빠 먼저 맞출 줄 알았는데.
오케이! 쓰러뜨렸고요.
쪼꼬도 쓰러뜨렸지, 한 명. 좋아.
어, 자, 이쪽으로 가자.
저 물로, 나도 물로 가볼까?
좋아.
탁주도 물로 가볼까요? 어, 물에서 어떻게 나가야 되는 거야? 오케이. <laughs> 쪼꼬야, 내가 스물여덟 명 쓰러뜨렸는데 우리 많이 따라왔다.
좋아.
역전하자, 역전. 조금만 더 잘하면 역전. 오, 이제, 이제 점수 차이가 별로 안 남았어.
아싸, 아싸.
일 점 차, 일 점 차.
좋아.
내가 삼십 명 잡았어. 삼십 명.
좋아. 어.
탁주가 삼십 명 잡아서 동점 됐고. 어, 역전한다.
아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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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싸.
역전한다. 역전 갑니다.
쪼꼬, 쪼꼬 다 잡았다.
좀비 또 어딨지?
오빠, 오빠, 오빠 한 마리 더.
좀비 저기 있다, 저기 있다. 탁주가 갑니다. 한 마리. 아차! 이겼다!
우와, 이겼다!
역전했다! <laughs> 쪼꼬야, 역전했어!
<laughs> 아싸, 신나다, 신나다.
탁주가 삼십일 명 잡았어. 삼십일 명.
와, 엄청나.
엄청나지?
어,
어? 쪼꼬야, 내가 못생긴 좀비가 됐어.
어, 나는 카우보이인데.
어어, 진짜 못생겼는데 나.
어, 나가,
내가 못생긴 좀비가 됐으니 쪼꼬를 공격하겠다.
나가야 되는데 무서워서 못 나가겠어.
어디 쪼꼬 어딨나? 쪼꼬를 찾아서 잡아야겠네요.
무서운데?
좋아요. 저쪽에 카우보이 팀들이 있구만. 카우보이, 카우보이 한 명 잡았구요.
저기다, 저기다, 저기다.
카우보이 한 명 잡았고 두 명 잡았습니다. 카우보이 두 명 잡았지요. 나는 세 명 잡았, 어, 어, 내가 안 잡았네. 누가 잡았네. 쭈가 두 명 잡았지. 카우보이. 쪼꼬는 어디 있을까?
받아라! 아, 죽었네.
쪼꼬를 찾아야 하는데?
음.
쪼꼬는 어디 있는 거지? 알 수가 없네.
훗!
어이구 어이구, 누가 나 쐈어. 누가 날 쐈는데 누구지?
쪼꼬지롱.
어, 쪼꼬야? 쪼꼬 어딨지?
훗!
쪼꼬를 못 찾겠다.
좋아, 좋아.
쪼꼬 어디 있는지 못 찾겠다. 꾀꼬리.
훗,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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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훗! 안 돼!
어, 쪼꼬다!
어, 오, 오빠가 쌌잖아.
쪼꼬지? <laughs> 아싸, 쪼꼬를 맞췄다 결국에.
쪼꼬가 지금 네 명을 없앴다.
오케이! 나는 다섯 명을 잡았지. 어, 돼지친구 안녕. 잡았구요. 어, 쪼꼬가 나보다 킬 더 많이 했잖아?
좋아, 좋아, 좋아.
쪼꼬 팔 킬 했네. 나 칠 킬 했는데?
하하, 하하.
우리 쪼꼬 왜 이렇게 잘하지?
방법을, 방법을 지금 깨달았지.
오케이! 나도 팔 킬이다.
어.
안 돼!
쪼꼬를 맞췄다.
오빠가 나 맞췄잖아.
그래서 역전했지롱.
여기 있다!
어, 아이고, 뭐야, 뭐야. 아이고, 쪼꼬한테 맞았다.
<laughs> 아하, 아하, 됐다, 됐다.
<laughs> 아, 쪼꼬.
와, 복수했다!
쪼꼬 귀엽네.
<laughs> 맞아.
쪼꼬 생김새 엄청 귀엽잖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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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콧.
너무 한복판에 나가면 위험하니까 이쪽으로 돌아서 지하로, 지하로, 지하로 돌아서 갑니다.
오빠가 날
복수를 하겠다.
어. 아싸, 안 맞았지롱.
아차! 아차!
안 돼!
<laughs> 복수를 한 방에 성공했다.
<laughs> 아니야, 나가 다시 복수하고.
어, 아이고, 아이고, 나 맞았다. 어, 쪼꼬한테 맞았다.
복수, 복수 성공!
<laughs> 어, 또 다시 복수를 해야 되겠구만.
안 돼, 아, 이거, 안 돼.
다시. 어, 쪼꼬 쓰러졌다. 또 어디서 나타나나?
아, 내가, 내가 제일 잘했는데, 지금.
쪼꼬, 내가 이십삼 킬 했거든요.
콧! 됐다! 어.
야호! 마지막에 나 쪼꼬 쓰러뜨린 것 같은데?
이럴 수가.
쪼꼬를 쓰러뜨리면서 이겼다! <laughs> 예! 쪼꼬야 어때?
엄청 재밌었어.
재밌지?
어.
나 얼굴 너무 못생겼어. <laughs> 여러분들도 재밌었다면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laughs>
쪼꼬 머리에 총을 겨눠볼까? <laughs> 어어어.
안 돼. <laughs>
탁주 쪼꼬와 함께하는 재미난 로블록스, 다음엔 또 어떤 재미난 것들을 즐겨볼지 기대하고 기다려주세요. 그럼 안녕!
안녕!